지난 십 일 일본 경제산업성이 백이십만 톤에 달하는 방사능 오염수의 해양 방류를 권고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방사능 유출 사고 이후 쌓여온 오염수를 비용 절감의 이유로 바다에 흘려보내겠다는 건데요. 더 큰 문제는 이 오염수가 일 년 안에 우리 바다로 흘러 들어온다는 겁니다.
좋아하는 생선 없어?
고등어 구이 맛있어. 갈치는 조림이고 고등어는 구이야. 그래야 맛있어.
갈치조림 언제 먹어봤어 그러면?
갈조림? 구남친이랑 <laughs> 제주도 갔을 때. 씨발. 우리의 제주 은갈치는 무사할까요? 동해안 오징어는 먹을 수 있을까요? 시민방사능감시센터 최경숙 간사에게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경숙 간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일본 방사능 오염수 방류 시끌시끌 하잖아요. 국제사회도 그렇고.
그렇죠. 네.
네, 이게 왜 위험한지.
바다에 버려서는 안 되는 물질들을 버리겠다고 하는 데서부터 이제 문제가 시작되는 거거든요. 도쿄전력에서 발표한 보고서를 이번에 저희가 이제 일월 삼십일일 날 발표한 보고서를 봤는데 충격적인 내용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아, 어떤 내용이 들어있었어요?
일본이 방류하겠다고 한 삼중수소, 트리튬이라는 물질은 물과 함께 이렇게 흡착이 돼서 이렇게 제거를 할 수 없는 물질인데 우리 몸에 들어오면 유전병을 일으키는 굉장한 물질이거든요.
음.
그런 게 일단 추정치가 팔백육십조 베크렐이 들어있습니다.
네네.
엄청난 양이 들어있는 것이죠.
팔백 정도면 되게 엄청난 양인가요, 이게? 어.
상상을 초월하는 양입니다. 네.
상상을 초월한 양이다.
네.
예.
그것뿐만이 아니라 뼈에 흡착해서 백혈병이나 소아암이나 골수암을 일으키는 스트론튬 구십이라는 물질이 있거든요. 일본에서 방류를 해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우기고 있는 그런 기준치의 백 배에서 이만 배 사이에 들어있는 오염수가 약 육만 오천 톤이 고스란히 보관이 되어 있었습니다.
네.
일본에선 삼중수소만 들어있다고 했는데 일단 그런 것들부터가 거짓말이고요. 그런 고독성의 방사성 물질들이 들어있는 오염수가 추정하면 육삼 빌딩 뭐 그 하나 가득 채운 양이 몇, 그런 건물이 몇백 개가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양을 바다에다가 희석해서 버리겠다고 하는데 일단 인류가 최악의 최초의 해양 오염을 겪게 되는 일이거든요.
네. 일본의 본래 계획대로 그 방사능 오염수의 해양 방류가 시작이 된다면 우리나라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네네. 일본의 가나자와 대학이라는 곳에서 연구한 그 결과에 따르면 남중해를 통해서 동해안으로 흘러들어오는데 일 년밖에 걸리지 않는다는 연구 보고서가 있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에서 이제 오염수를 버리기 시작하면 일 년 안에 우리나라 동해안까지 영향을 끼치는데 절대 바다에 방류해서는 안 되는 물질이 방류되는 것이고, 생태계에 특히 우리 바다에 사는 어류와 해조류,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그 동해안에 있는 생선들 있잖아요.
네네.
일본과 근접한 해역이죠. 그러니까 제주갈치, 뭐 동해안 오징어들도 방사능에 오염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지는 거네요.
네네. 그렇죠. 해역이 겹치는 곳에서 잡혀오는 물고 그런 수산물에 관해서는 좀 더 더 철저한 방사능 검사가 필요하고 또 오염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수산물이나 해조류에서 방사성 물질이 검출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는 검사를 해봐야지 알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최악의 해양 오염을 인류 최초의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생물, 수산물에도 방사성 물질이 농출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그것에 대한 대책을 마련을 해야 하고요.
음.
아니 방류해서 만약에 동해안을 흘러 들어오면 먹을 거야 그거?
평생 안 먹을 거야. 음.
일단 오염수 방류를 시작하면 우리나라 어민들과 수산업 종사자들이 굉장한 경제적인 타격을 입을 거기 때문에 경제적인 문제로서도 굉장히 심각하게 저희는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일본 내 그 먹거리 관련해서 방사능에 오염된 먹거리 관련해서 뭐 새롭게 나온 조사 결과나 그런 게 혹시 있을까요, 최근에?
저희가 작년에도 방사능 검사 결과를 분석해서 보고서를 냈는데 일 년 사이에 뭐 많이 달라진 걸 기대하기는 어려운, 어려운 건 사실이지만 후쿠시마 현을 비롯한 그쪽 동일본 지역에서 나는 농수산물의 그 방사능 오염 수치가 별로 달라지지 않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오늘 너무 웃겼던 게 일본의 그 부흥상이 한국을 겨냥해서 후쿠시마 식재료 뭐 그 나라보다 깨끗하다 이런 발언을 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laughs> 제가, 제가 그, 그 기사 이렇게 뜬 거 보면서 제가 부, 보고서를 작성하고 있었는데, 야, 거짓말을 해도 너무 <laughs> 심하게 하는구나. 내가 지금 니네 보고서를 보고 있다. <laughs>
일본에서 그런 속담이 있잖아요.
네.
거짓말을 백 번 하면 진실이 된다는가? 뭐 그런.
아, 네, 지금, 네, 네, 저도 내가 다음 주에 이 보고서를 발표할 때 너희의 거짓말을 내가 다 드러내주겠다, 막 이러면서 그렇게 했는데, 뭐 기가 막히더라고요, 지금.
네. 네. 음.
처음에 일본을 이해해보려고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저도 일본, 사실은 뭐 이게 정부에서, 일본 정부에서 하는 행태는 좀 미워도 거기도 사람이 살고 있고 시민들은 죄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좀 그랬는데, 아, 네, 이해가 안 되고 안타깝고 그렇습니다.
음.
아무튼.
음. 일본 그 내부의 상황이 이해가 안 돼요. 방사능 오염수의 해양 방류를 두고 왜 이렇게 잠잠한 분위기인 건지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재밌는 말씀. 네네. 일본은요, 방사능 오염수라는 말을 쓰지 않고 처리수나 트리튬수라는 말을 쓰거든요. 원래 목표는 방사성 물질을 다 제거하고 삼중수소, 트리튬, 그 물질만 남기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그거 외에도 세슘이나 스트론튬이나 코발트 육십 같은 고독성 방사능 물질이 고스란히 사실은 제대로 걸러지지 않은 채 탱크에 남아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사실은 빼고 뭔가 굉장히 안전하거나 과학적으로 정제된 것처럼 처리수라나 트리튬수라는 말을 씀으로써 방사능오염수라는 어떤 본질을 흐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네, 네, 네.
일종의 뭐 말장난 같은 거네요.
근데 그런 것들이 언론에서 사실은 제대로 아, 이런 식의 사실은 문제가 있고 이렇게 제대로 제거되지 않았다 이런 거를 제대로 지적을 해줘야 되는데 언론에서 제대로 된 보도가 되지 않기 때문에 또 그 보고서 자체도 제가 그러니까 도쿄전력에서 발표한 보고서랑 경제산업성에서 발표한 보고서 두 가지를 다 한꺼번에 비교를 했었거든요, 이번에. 그런데 같은 내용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스트론튬 구십에 대한 양이 있었잖아요. 도쿄전력 보고서에는 기준치의 백 배에서 이만 배라고 분명히 써 있었는데 경제산업성 보고서에는 백 배는 써 있고 최고값 이만 배가 지워져 있는 겁니다.
음.
그런 것들이 별거 아닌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게 별게 아니자, 아닌 게 아니잖아요. 이만 배라는 최고값이 없어지니까 실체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거죠. 그 경, 그게 정부에 내는 보고서에 그런 식의 지워진 숫자들이 올라가고 있는 게 지금 일본의 현실이거든요.
거의 뭐 무정부 상태네요.
<laughs> 정말 제가 아니 어떻게 정부에 내는 보고서에 이런 식의 숫자를 지워서 낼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국제, 국제, 음.
네.
음. <laughs> 좀 황당한데요.
네, 황당.
그 국제법상 막을 수 있는 방법이 과연 있을까요? 또 다른 나라들은 왜 조용한지도 사실 궁금하고요.
일단 사실은 인접국가인 우리나라나 대만이나 중국은 이 문제에 대해서 계속 반대를 하고 있는 편인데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물리적인 거리가 멀다 보니까 관심도가 좀 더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국제법상으로도 지금 아예 해결책이 없는 건 아닌데 런던 의정서에서는 해양오염과 원자력 폐기물을 바다에 버리지 못하는 내용이 분명히 들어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조금 더 적극적인 대응을 해야 되는데 정부에서는 적극적인 대응을 하겠다고는 하고 있지만 가시적인 게 없어서 저희도 좀 걱정스럽습니다. 네.
음, 우리 수산업계를 잘 지키고 또 국민 건강을 위해서는 정부의 노력도 좀 많이 필요할 것 같고요.
네네. 네네.
또 다른 나라와 좀 연대하는 방법도 필요할 것 같은데 그거는 최경숙 간사님께서 열심히 <laughs> 해주실 거죠?
네네. <laughs> 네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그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나 발음이 자꾸 씹혀. 그리고 가나자와 얘기했을 때 그때 구남친이랑 갔던 곳이 가나. 일본 애들 왜 그러냐면 일본 애들은 기사, 기사 쓰잖아. 기자 이름 안 넣어. 그래서 더 은폐할 수가 있어. 거기가 별명이 잘 사는 북한이잖아.